여기가 어딘지 소개 좀 해주실래요?
여기는 Idstein이고요. Idstein. 아이디 할 때 이드.
아이디.
Stein은 돌. 그러니까 아이디 돌이죠. 아이돌이죠.
아이돌.
여기는 유명한 게 구시고요. 옛날 구시, 옛날 옛날 구, 시내 시, 구시.
구시.
근데 또 유명한 게 여기 볼만한 게 헥센투엄이라고 마녀탑이라고 있어요. 그게 왜 마녀탑이냐? 실제로 마녀가 마녀들이 산 게 아니라 와이프들이 마음에 마음에 안 들면 거기에다가 가둬놓고 불태워버렸대.
진, 진짜야?
<laughs>
뻥치지?
비슷한 거야.
<clears throat> 어, 저 튤립 너무 예쁘다.
아니길 바라지. 아니길 바라지만 말 안 들으면 아이돌로 오면 돼.
어떻게 이렇게 꽃잎이 크지? 아이돌. <laughs> 그래서 그 마녀성에 갈 거라고?
응, 거기 가서 너를 놓고 갈 거야. <laughs>
어이가 없네.
삼 세기 스타일로
이십삼 세기는 뭐야?
이 보시면 이 집들이 이십삼 세기 르네상스 시대에서
어. 이십삼 세기가 뭐야? 어이가 없네.
형식으로 만들어졌으며, 어, 보시면 이 라인이 보시면은 저기 이렇게 딱 오징어 라인이죠 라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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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는 거, 이게 오징어 라인 이렇게 돼 있는 거고, 그게 이십삼 세기의 르네상스의 정말 유명한 그, 어, 유명한 사람이네.
어, 진짜. 어.
어, 이거 바탕으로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을 만들었죠.
아무 말이나 막 하는구나.
야, 아니야. 그래서 저기 초록색이 그냥 초록색이 아니라 오징어 먹물로 만들었어. 일로 들어가야 되겠네.
자, 이제 천천히 걸어볼게요.
신기하잖아.
쿠키야, 진정 좀 해라. 예쁜 거 옆에 또 예쁜 거. 꽃도 예쁘고 하늘도 예쁘고 날씨가 좋으니까 노천에 사람들도 정말 많이 있었어요.
네. 마을이 예쁘긴 하다, 그치? 예쁜 집들이 많아.
자, 이쪽으로 따라오세요.
멕시칸 식당.
나이가 들수록 왜 이렇게 꽃은 예뻐 보이죠? 너무 예쁘죠. 이 집 기억하시죠? 아까 오프닝에서 키키가 오징어 어쩌고 했던 그 집이요. 다시 봐도 정말 예쁜 집이에요. 그쵸?
영 점 영 방울도 안 나왔어, 너 이 개새끼야.
개새끼 구박하고 있어. 딱 걸렸어. 너 강아지 학대하고 있었어.
이놈의 개놈의 새끼가 쉬 안 마려운데 나오지도 않는데 계속 쉬하고 있어요. 고발합니다.
그, 그 개한테 욕한 이 개놈의 새끼를 고발합니다. <laughs> 어머. 누가 그걸, 어머.
옛날 옛날에 왔어. 옛날에 여기 애가 울었었어.
이렇게 예쁜 거리를 걸으니 상상력도 터지고 연기도 터지고 타임머신을 타고 옛날 옛날로 여행하는 기분이 안 드시나요? 이 문들 좀 보세요. 참 예쁘죠? 집집마다 개성 있는 예쁜 문을 구경하는 게 정말 재밌어요.
그럴 것만 같아. 진짜 그럴 것만 같아. 기침하고 싫구만. 그럼 나 사진 찍어줄 거야? 내가 절로 갔다가 오, 오는 길에 사진 백 장 찍어줘라. 뭐 하고 있어?
음, 사람
사람 구경? 딱 햇살 양지 바른 곳에 앉아서.
어느 하나 똑같은 집이 없네요. 그쵸? 정말 자기 개성을 다 뿜뿜 하고 있네요.
어머, 어머, 이거 뭐야. 너무 예쁘잖아.
그때 옛날처럼 지금처럼 이렇게 평탄하지 않았대. 여기 잠깐 앉아. 잠깐 앉아있자. 아유. 아.
또 꽃사진. 그런데 이거는 정말 처음 보는 꽃이라서 찍은 거예요. 드디어 마녀의 성에 도착했습니다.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돼요.
어?
자, 이제 올라가 볼까요?
올라갑니다.
마녀성이 생각보다 가파르고 오르기 어렵더라고요.
뭐야 뭐야.
키키는 고관절이 어떻게 됐다고 계속 쫑알쫑알쫑알 엄청 징징거렸답니다.
어?
올라오는데 어땠어?
개 힘들어. 마녀는 안 보이고.
마녀는 안 보이고.
Esposa.
다시 내려가야지.
Eva, Eva, Heinigmann, Martha, Johann Nikolaus
카트리나?
천육백칠십육 년 마녀들의 이름이 여기에 다 적혀 있나 봐요.
Russell, Hans Georg, Dorothea Zirkert.
그렇게 많이 죽였다고?
어, 다, 응, 이름들.
그 프랑스의 그 마녀 사냥 같이 그런 거야?
어, 마녀라고.
진짜?
저 불꽃 안에 있는 여자들의 얼굴이
천육백칠십육 이렇게 많이 죽였나 봐.
어...
정말 슬퍼 보였어요.
후손들 이름을.
여기서 죽였나 봐요. 어디 가면 좋겠어?
동네 한 바퀴가 쿠키는 힘들었나 봐요. 키키가 안아주니까 눈을 꿈뻑꿈뻑 하면서 조네요. 카페에서 쉬어가자 쿠키야. 티라미수 코딱지만큼 줬다고 엄청 욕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다 용서되더라고요.
Idstein 데이트 어떠셨나요? 저희는 정말 즐겁고 재미있게 예쁜 도시를 구경했는데요. 다음에 또 이런 데이트가 있으면 여러분을 초대할게요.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Tschüss!